페루 대 아르헨티나 경기 분석입니다. 홈 8.25, 원정 1.39, 무 4.20. 페루는 주로 4대4대2 전술을 사용하며 상대를 잠그고 대응하는 전략을 취합니다. 그들은 노장 게레로의 개인 기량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이런 전술은 브라질과 같은 강호를 상대로도 고전시키는 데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장 이슈로 팀의 전력이 20% 감소했다는 점은 주목해야 할 부분입니다. 한편 아르헨티나는 피파 랭킹 1위에 올라가며 세계 최고의 팀 중 하나로 꼽힙니다. 아르헨티나는 다양한 공격진의 조합을 활용할 수 있고 메시를 비롯한 선수들이 상대 수비를 뚫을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상대 수비가 강력하더라도 한 골을 넣으면 경기를 좌우할 수 있는 강력한 득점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에콰도르 대 콜롬비아 경기 분석입니다. 홈 2.15, 원정 3.60, 무 2.95. 에콰도르는 콜롬비아를 상대로 최근에 꽤 괜찮은 전적을 보이고 있으며 특히 월드컵 예선에서 6대1로 승리하여 상당히 인상적인 경기를 펼쳤습니다. 그러나 발렌시아가 조용한 경기를 펼칠 때 공격 라인에 어려움이 생기는 단점을 갖고 있습니다. 결장 이슈로 선수단 전체 전력이 20% 감소한다면 그들이 콜롬비아를 상대로 승리할 가능성은 더욱 어려워질 것입니다. 한편 콜롬비아는 특히 반칙 문제로 인해 스스로 어려운 상황을 만들기도 합니다. 그들은 상대를 상대로 불리한 상황을 만들지 않고 안정된 경기를 펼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한 삼톱이 부진하다는 점도 콜롬비아의 공격 라인이 어려움에 처해 있음을 시사합니다. 우루과이 대 브라질 경기 분석입니다. 홈 4.20, 원정 1.89, 무 3.20. 우루과이는 최근 두 경기에서 에콰도르와 콜롬비아에게 패배했는데 이는 원정 경기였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그들의 눈에 띄는 하락세를 나타냅니다. 특히 네이마르가 원조 에이스들과 비교하면 활약이 아쉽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미드필더와 수비 라인에서는 견고함을 보이고 있어 여전히 경쟁력을 갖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브라질은 네이마르가 여전히 팀의 중심 역할을 하고 있지만 공격 라인에서 다양한 선수들이 득점에 기여하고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특히 최근 두 경기에서는 수비수들이 넣은 골을 제외하면 득점이 어려운 상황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또한 남미 특유의 견고한 수비를 공략하는 능력이 부족하다고 봅니다. 10월 18일 월드컵 예선전 추천픽입니다.
SBOTOP 소통방에선 경기에 관한 위주로 24시간 대화가 이어지니 참여해주시고 오늘 좋은 분석과 예상으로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매일 분석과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